안녕하세요, 팡지입니다. 4월달에도 구독자분들의 감사의 의미로 구글 기프트카드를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. 4월에 업로드되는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해서 마리레 커뮤니티를 통해 당첨자 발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되지? 오케이. 전변 뜨겠어? 우선 그전 TS에서는 두 번 다 실패하긴 했거든. 고생했어요, 형들. Thank you thank you. TS는 한번 바로 까자, 형들. 바로 간다, 그냥. 갈게. 변신. 뭘로 할까? 형들 맨 밑에 걸로 갈게. 간다. 갑니다. TS. 주겠냐? 갈게. 3, 2, 1. 오! 뭐야! 씨발!
치읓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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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읓.
솔직히 좋거든요? 근데 좋아하면 OX는 어떻게 할 건데? 현실감이 없는데? 불포 얼마 있지? 이거 나 원스토어 좀 갔다 와야 되겠는데요, 형들? 지금 불포가 얼마 없는 것 같아. 얘도 언젠가 오르긴 하는데 원숭이 지금 즉시 전력감을 뽑는 게 맞지? 휴류나. 그지? 우선 돌리고 생각해 볼게. 우선 돌린다, 형들. 바로 갑니다. <clears throat> 와씨, TS로 이걸 먹어? TS로 이걸 먹어. 태성이 형! 사랑해! 사랑한다고! 갈게. 갑니다. 3, 2, 1. 원숭이 있어라. 제발! 어? 늑대? 쥐인데?
꺼져!
씨발, 쉽게는 안 주네. <laughs> 쉽게는 안 주는데요? G인데? 돌리긴 할 거야, 형들. G 받을 필요 없긴 해? 그래봤자 효도 한 줄 숫자 1 때문에 저거를 받진 않을 거긴 하거든? 아, 근데, 나 좀 내가 제일 아쉬운 건 이거였어. 이것도 그냥 한 번 더 돌릴걸. 그지?
팡형 축하해. 나한테 쥐 좋다 그러더니 쥐 나왔네.
G? 내가 그랬어? 그래? 아, 근데 G 괜찮네. 매혹도 있고. 좋네요. 야, 가자. 지금 가자, 형들. 못 참겠다. 돌리자, 돌리자. 충전해 올게요. 대기. 어차피 다음 주 패키지에 볼포 땡겨봤자 몇 개 되지도 않을 거야. 간다, 형들. 갑니다. 3, 2, 1. 아, 씨, 됐다. 중복이다. 아, 씨발, 이럴 것 같더라. 아, 족같다. 29,900개인데 3만 개잖아. 대충 80만원 좀 넘지? 아, 씨, 솔직히 100만원 쓰는 게 너무 아까운데? 100만원이 누이 집 개 이름도 아니고. 돌려야 되는 게 당연한 거긴 한데 이 100만원이 왜 이렇게 아깝냐? 아, 요번에 또 중복 때문에 그냥 받을게요, 근데. 나는 저거를 또 돌릴 만한 능력이 안 돼. 마지막인데 중복만 아니길 바래볼게. 간다. 바로 갈게요. 뜸들일 필요도 없습니다. 이미 떠 있어. 원숭이겠지. 3, 2, 1. 씨바 돌아. 아, 병신 같은 게임.
형 이미 좆된 거 바연 스트리머 최초로 전변 선택 가보자 해.
난 안돼, 안돼. 참아야 돼. 왜냐면 다음 달에 돈 나갈 때가 너무 많아요. 근데 안돼, 참아야 된다 이거는. 아, 호랑이 영양가 좆도 없는데. <laughs> 어? 와, 씨, 뜨겁다 형들. 아, 목요일까지만 존버해볼게. payback 또 할 수도 있으니까. 네, 목요일까지만 존버할게. 인정? 구글 플레이 스토어 보니까 이렇게 포인트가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걸로 해서 불보를 충전해가지고 전변을 돌려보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3만 불보를 충전을 해온 상태고요. 갑니다. 네 번째예요, 네 번째. 목표는 원숭이나 휘류이긴 한데 효도가 맛있는? 아니면 좀 미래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것들 나오면 확정을 받을 생각입니다. 갈게요. 3, 2, 1. 가자. 아, 닭이다. 아, 닭이다. 근데 닭도 괜찮은 거 좀 있지 않나? 없나? 아, 원숭이 있길래 원숭이 뜨길 바랬는데. 닭 있나요? 우선 단일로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. 닭이? 닭이? 없는데?
없는데요? 닭 맛있는 거 없는데? 한 번 더 돌려야 되나? 약간 그 원숭이, 휴류, 뭐 늑대, 그 다음에 암독감갈 이렇게 해가지고 4개는 좀 돌릴만 하지 않나? 암독감갈이 아니라 그 여자 전갈은 이제 또 보스 1tier기도 하니까. 그리고 원숭이랑 휴류는 효도가 맛있고, 그 다음에 늑대 같은 경우도 나중에 뭐 소라든지 고양이처럼 뭐 북별 아니면 뭐 피해장 올라가는 효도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챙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할 것 같은데, 두 바퀴 돌려서 막 아, 닭 나왔다 그래 받을까 이랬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네 번째까지 온 마당에 또 3만 불보? 다시 구글 포인트 써서 충전해서 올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또 충전을 해왔습니다. 자, 갑니다. 어차피 우리에게 확정이 있으니까 갑니다. 3, 2, 1. 가자. 쥐네. 괜찮아요. 지금 어떻게 됐냐면 호랑이에서 쥐였나? 그 다음에 뇌고령량, 그 다음에 호랑이, 닭, 다시 쥐 나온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어차피 우리 선택이 있잖아요. 여기서 믿어보지. 그럼 우리가 받아야 될 게 원숭이, 휴류, 늑대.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할게요. 근데 우선 원숭이랑 휴류는 확실해. 원숭이, 휴류, 늑대. 근데 소도 예쁜 게 많구나. 경관무소도 나쁘지 않네. 단일로는. 또 다른 데서 올라가는 거 있나? 피적은 40 보고 아닌가? 저것도 괜찮나? 뭐 나머지는 딱히 볼 게 없긴 하네요. 그러면 단일로 쓰기 괜찮은 게 혈기감갈이 피저감 120에 보축비 270, 보신지책 붙어있고 토벌대 붙어있고, 그리고 효도에서 보축비 또 올라가니까 보스 특화 변신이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베스트는 원숭이, 휴류, 늑대까진 맞는 것 같고 고양이를 넣어야 되나? 그럼 여기까지 넣고 소를 넣을까? 미래를 위해? 아니면 지금 당장 효과를 볼 수 있는 이런 무소 같은 걸 넣을까? 확률표를 한번 볼까? 전설 변신 환수 소환석이긴 한데 이렇게 보면은 그래도 확률이 다른 변신들에 비해서 높은 편이죠. 소, 닭, 원숭이들이. 근데 원숭이 7%인데 한 번이 안 나왔네. 근데 원숭이 나오면 좀 속상할 것 같기도 한데 즉시 전력감이긴 하니까 그래도 미래를 보는 게 맞겠지? 소를 넣는 게 맞겠죠? 그러면 원숭이, 휴류, 남자 전갈, 늑대, 소 요렇게 갑니다. 베스트는 원숭이, 휴류, 늑대가 베스트지 않을까? 네, 이 중에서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. 갑니다. 3, 2, 1 가자. 아, 소냐? 아, 소네? 아씨, 대가리 개 뜨겁다. 아우, 대가리가 뜨겁다. 결국엔 차는 게 하나도 없네. 이런 물린 게 많잖아. 늑대, 원숭이, 슈류. 뭐 어떻게 변경이 더 이상 안 되니까. 근데 여태까지 지금 돌리면서 나온 게 킵하고 받을 만한 게 안 나와가지고 그치, 결국엔 손해. 또 이런 식으로 미래를 약속한다고? 저도 이제 지금은 뭐 위력 한 줄 올라가는데, 그러면 저 뭐 안 올라갔다고 봐야지. 지금 당장 제 캐릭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도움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따뜻하네. 아무튼 이렇게 됐어요. 뭐 어떻게 이렇게 된 걸. 갈게.